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굉장히 유명한 말씀입니다. 오병이어의 기적, 뭐 다 알고 있죠. 그냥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서 야, 무엇을 먹을까 서로 염려하던 중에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서로 좀 있는 것을 꺼내놓고 봤더니 보리떡 다섯 개, 물고기 두 마리다라고 하는 이러한 내용입니다. 그래서 보리떡이라고 하는 것, 비린내난 생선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가난한 사람들, 인기 없는 사람들, 명예가 없는 사람들, 누군가 알아주지도 않는 사람들을 대변하고 있는 게 그때 당시에 이 단어였단 말입니다. 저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하고 연구를 하면서 오늘 우리들의 상황과 참 유사점이 많다, 이 생각을 제가 했던 거죠. 십이 절, 날이 저물어 갔다. 그런데 이 구절 속에 또 하나 담겨 있는 것은 우리의 현실적이고 육체적인 문제가 발견이 되는 거예요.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청원하죠. 예수님, 이들이 말씀을 듣다가 저녁 먹는 것도 잊어버렸어요. 지금 밤이 너무 늦었어요. 이들 좀 먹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. 배고픔의 문제가 떠오릅니다. 이 문제를 성경은 어떻게 해결하고 접근할까요? 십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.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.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. 여러분, 굉장히 무리한 명령입니다. 돈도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빈들입니다. 돈이 있은들 이 수만 명의 사람들을 어디 가서 빵을 사다가 금방 먹일 수가 있겠습니까? 그러나 이 안에는 엄청난 영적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는 흔히 이렇게 얘기하죠. 아, 믿음 좋다, 신앙생활한다. 그러면은 하나님 말씀 늘 보고 신령한 것 늘 생각하고 기도 늘 하고, 혹시 세상적인 것 생각하고 세상적인 것 관심 두면은 야, 너 믿음 없어. 그거는 세상적인 염려야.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여러분, 정말 그럴까요? 정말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냄새나고 분쟁하고 싸우는 인간들 속으로 들어오셨을까요? 정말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저 하늘에 계시지 왜 인간들의 이 삶의 한복판으로 뛰어들으셔서 그 고난을 고초를 같이 겪으셨을까요? 복음의 정신은 바로 이것입니다. 또 하나, 이 육적인 문제를 제자들은 합리적이고 경험론적으로 접근하죠. 이건, 이거는 맞습니다. 그렇게 해야 됩니까? 해야 됩니다. 아니, 예수님, 도대체 우리가 어디서 돈이 있은들 이들을 사 먹일 수가 있습니까? 그리고 돈이 있다 칩시다. 아니, 지금 이 빈들인데 어디 가서 그 빵을 사와요? 지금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장정만 오천 명인데 수만 명이 지금 모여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까? 아무것도 없습니다. 여러분, 정확한 판단이에요. 그렇잖아요? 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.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셨다.
보리떡 다섯 개를 손에 들고 기도하십니다. 물고기 두 마리를 손에 들고 축사하십니다. 여러분, 축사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율로게오라고 하는 뜻입니다. 이것은 영어로는 give thanks, 한글로는 감사기도 드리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빈들입니다. 그런데 주님은 그 남아있는 그 별것 아닌 것을 그것을 붙잡고 우리 주님은 양손에 올리고는 감사, 감사, 감사의 고백을 했다는 거죠. 그 결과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먹고 다 배불렀더라. 저는 초점을 두 가지로 맞추려고 해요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일 년을 결산하는 자리가 오늘 추수감사주일이라고 한단 말이에요. 그런데 솔직히 어때요? 감사가 나옵니까? 연초에 세웠던 모든 계획들 다 숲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. 내 손에 움켜쥔 것도 없어요. 남은 것도 없어요. 그냥 있는 것이라고는 겨우 보리떡, 물고기 두 마리. 정말로 여러분 불평을 백 번 해도 천 번 해도 시원찮을 이런 상황에 하나님, 주님, 저 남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감사할 게 도대체 없습니다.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? 정말 여러분 그럴까요? 보리떡과 같은 보잘것없는 다른 사람들이 쳐다보지도 않고 인정해 주지도 않는 나의 인생이요, 나의 가정이요. 그렇지만은 이 보리떡 주님 손에 올려드릴 때, 주님이 붙잡을 때 저는 여러분의 인생이 명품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. 사랑하는 우리 가족 공동체 여러분, 빈들입니다. 남은 것이 별로 없지만은 그래도 남은 것 한두 개 있지 않겠어요? 그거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올리면서 감사 고백을 해봅시다. 앞으로 살아갈 길이 막막하지만은 보리떡과 생선을 주님께서 붙잡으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을 붙잡으시면은 우리 삶의 빈들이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.